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처입니다. 제가 라면 사리 올리는 거 올렸잖아요. 그거는 아빠 폰에 했다 했고, 라면 이거 국물 만들 건데, 준비물은 섞을판, 숙제? 나중에 할 건데? 이거만 하고. 미니 원래 크기가 이만해요. 잠만. 이거만 찍고 엄청 쉽게 되니까요. 아, 숙제가 있어서요. 이쑤시개 물감, 빨강색, 다홍색, 주황색. 아니, 빨강색 필요 없고 다홍색, 주황색, 노란색, 이 세 가지 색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거, 그 물풀 밑에 있는 거 이거 말려서 미니어처 그릇으로 사용해도 돼요. 여기다가 뿌릴게요. 조금만 필요해요. 이게 무겁다. 조금 색을 연하게, 물풀은 연하게 해도 연하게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연하게 이 정도 짜주시고 <coughs> 조금씩 짜주세요. 좀 많이 짜버렸네. 아, 자. 네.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머니가 강아지를 놀고 계셔서. 됐다? 근데 물밖에 안 나왔어. 됐다. 너무 많이 뿌렸어. 자, 아직 하는 건 아닙니다. 노란 색깔만 짜주면 끝. 네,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먼저 다홍 색깔 이 정도만 묻히셔서 섞어주세요. 이래도 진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. 너무 연하게 했나? 노란색. 이거 색깔이 당근 색깔이 돼버렸는데? 당근보다 조금 연한 색깔. 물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색깔이 이상해지니까 자, 예, 이렇게 됐어요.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씨 있으시기는 필요 없네요. 자, 다시 합니다. 이거 오래 산 거니까 뭔가 막 느낌이 뻑뻑하던라고 해야 하나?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. 힘주면 나오는 거.
예진이 손 씻고. 아, 목소리 좀 쏜다는 거.
이렇게 죄송해요.
응? 갔다 오면 손 씻고 이제 아까 얘기도 만졌잖아.
잠시만요. 손 씻고 오겠습니다.
그냥 물로만 해가지고 한 닦아. 에이, 잘 헹궈서. 응. 그거 위에 있네. 이거 잘 걸어놔.
네, 손 씻고 왔어요. 다홍 색깔이 이런 색깔이죠? 다홍 색깔, 매니큐어 색깔 같죠? 하지만 매니큐어가 아닌다는 사실. 조금만 더 하고 싶은 분들은 너무 많다 하시는 분은 다홍 색깔 그냥 노란색만 섞어주셔도 충분하니까 꼭 그거 주황색은 안 넣어도 돼요.
제가 방금 병원을 갔다 와서 노란 색깔? 특히 노란색을 좀 많이 해야 돼요. 노란색이 제일 없어서 라면 만들 때 자꾸 이상하게 나와갖고 다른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. 아! 가져왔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색보다 조금만 더 연하게 할게요. 아우, 진짜로 안 짜진단 말이야. 이거 조금 남았네요. 조금 많이. 아, 좀 그만해. 아, 시청자분들에게 한 거 아니라 제 강아지가 자꾸 해줘서요. 아, 이거 조금만 넣어도 벌써 이만큼이나 진해졌는데 물풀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요. 막 다 쓴 느낌이 드니 어떡해? 제가 안 힘들면 원래 크까지 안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크 하네요. 크. 아까 전보다 색이 조금 연해졌을 거예요. 이렇게. 화면에는 조금 진해 보이는데 엄청 연해요. 살구색보다 조금 진한 거? 색 만든 거. 죄송합니다. 저희 집 강아지가 너무 말썽꾸러기라 주황색은 아주 조금, 다홍색도 섞었기 때문에 주황색도 아주 조금.
화면에서 엄청 진해 보이죠? 아프다. 내 강아지가 밟고 다닌다. 노란색도 조금만. 근데 노란색을 했다고 그렇게 밝아지진 않아요. 아, 물감 새 거였는데. 조금 환하네요. 이것보다. 어떻게 됐냐면요. 이것보다 더 환하죠? 그래서 잘 된 것 같아요. 세 번이나 시럽을 만들었으니 잘 됐죠, 당연히. 물풀 저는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아주 조금. 됐다. 물풀이 모자라서 더 넣었어요. 조금. 그저 창문 새로 보는 너와 눈이 마주쳐서 겁에 질린 눈이 가까이 이렇게 일단 했고, 조금 연해 보이도록 해주셔야 되게 진하면 안 보이니까 또 면이 하면 맛없어 보일 것 같아서요. 미니 후추라도 맛있게 해야죠. 막 요리한다는 느낌. 아! 잠시만요. 네, 했습니다. 엄청 아파요. 안 아프다고 아마 진짜 아픈데 나만 아픈 건가. 아, 저희 집 강아지가 워낙 말썽꾸러기라서 아휴, 어릴 땐 내가 만든 걸 다 뜯어 먹더니만 아휴, 아이고 목말라라 목말라라. 아휴. 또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한 거를 파가 없어서 저는 잠시만요. 생물에 라면은 완성되었습니다. 우와! 아, 안 묻었다. 휴.
이거 짜장면 좀 마셔.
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칠게요.